김혜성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안타를 쳐내자 그 전까지 완벽하게 다저스의 타선을 막아냈던 투수를 결국 강판시켜 버리는 초강수를 두며 양팀은 팽팽히 맞서고 서로에게 감정이 상한 나머지 몸에 맞는 공을 던지며 결국 벤치 클리어링까지 벌어져의 장면을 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의 활약 탑 스포츠TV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저스는 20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홈면전 중 3차전에서 맞붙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3회 말 선두 타자로 나선 김혜성은 샌디에이고 우완 선발 투수 콜렉과 7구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시속 93.1마일 149.8km의 몸쪽 낮은 포심을 지켜봤다가 삼진을 당하고 말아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그러나 김혜성은 5회 1사 1루에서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서 통쾌한 복수극을 펼쳐 많은 팬들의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김혜성은 콜렉의 392.2마일 148.4km의 포심을 받아쳐 1루 수키를 넘기는 라인 선상 안에 떨어지는 통쾌한 2루타를 터뜨렸는데요. 김혜성은 2루타로 이어진 4의 3루 찬스에서는 달러싱이 2타점 2루타를 날렸고 그 2루타에 김혜성도 홈인 득점을 만들며 3대1로 경기를 뒤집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좌완 구원 투수 완디 페랄타로 투수가 교체되자 김혜성 타석에서 로버츠 감독은 대타 엔리케 에르난데스로 김혜성을 교체해버려 많은 팬들의 원성을 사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김혜성 대신 나온 에르난데스는 우익수 직선타로 잡혔고 러싱이 볼넷을 골라냈지만 오타니가 헛스윙 삼진을 당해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고 경기는 9회 초 다저스가 2점을 내주며 3대3이 돼버려 결국 9회 말까지 동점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에르난데스를 빼고 그 자리에 대타 윌 스미스가 등장 끝내기 홈런이 나오면서 다저스가 4대3으로 극적인 승리를 했지만 많은 다저스 팬들은 정면 뭐하러 키케 에르난데스를 김혜성 대신 나오게 했느냐고 어이없어 했습니다. 이로써 김혜성은 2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하면서 시즌 성적은 31경기 출전에 타율 3할 8푼 6리 70타수 27안타 2홈런 11타점 14득점 6개의 도루를 시도해 모두 성공시켰고 OPS는 0.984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날 김혜성은 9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는데요. 김혜성이 상대할 샌디에이고 선발 투수는 오른손 투수 라이언 버거트입니다. 그는 올 시즌 선발과 중간을 오가며 7경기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2.33을 기록 중이며 안정된 피칭을 보이고 있습니다. 샌디에고는 2회 초 보가츠의 솔로 홈런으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다저스는 3회 말 맞이합니다. 김혜성 앞에 타자인 에드먼은 안타를 치고 1루에 안착. 김혜성은 원아웃 주자 1루 상황에서 첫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버거트는 김혜성을 상대로 초구는 93마일짜리 포심을 몸쪽 무릎 아래쪽으로 정확하게 제구해 김혜성이 이걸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버거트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굉장히 제구가 잘된 공이라고 생각했는지 똑같은 코스에 똑같은 구질인 93마일짜리 포심을 또다시 던지고 이것이 공 하나 정도 빠지면서 원앤원이 되는데요. 버거트는 3구째는 83마일짜리 스위퍼를 존 한가운데 몰리게 던지는데 이것을 김혜성이 놓치지 않고 쳐냈지만 아쉽게 파울로 벗어나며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1&2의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린 김혜성을 상대로 버거트는 4구째를 바깥쪽으로 휘어지며 빠지는 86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던지고 이것을 김혜성이 스윙해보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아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나는데요. 현장 중계진은 체인지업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저렇게 좌우로 휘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면서 포심으로 승부를 하다가 갑자기 체인지업이 들어와 타이밍을 빼앗겼다고 말했습니다. 샌디에고는 5회 초 1점을 더 달아나고 5회 말 김혜성 앞에 나서는 에드먼이 볼넷으로 진로 투아웃 주자 1루라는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 경기의 분수령이 될 만한 흐름이라고 말하면서 5회 말이면 1점 정도는 따라가야 한다. 투아웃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김혜성이 하나를 해주기만 하면 다음 타자가 오타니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냈는데요. 김혜성을 상대하는 버거트는 1구는 82마일짜리 스위퍼를 존 아래쪽에 정확하게 걸치게 던지고 김혜성은 일단 이것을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버거트는 2구째는 바깥쪽에 꽉 차는 92마일짜리 포심을 던지고 이것을 김혜성이 커트해 내 원앤원이 됩니다. 버거트는 3구는 존으로 오가다 뚝 떨어지는 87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던지고 김혜성이 체크 스윙을 하지만 공이 원바운드가 되고 심판은 김혜성이 스윙을 하지 않았다고 판정해 2&1이라는 유리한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버거트는 4구째는 87마일짜리 슬라이더를 존 아래에 뚝 떨어지게 구사하는데 이것을 김혜성이 미친 배트 컨트롤로 받아쳐 1루수 키를 넘기는 우익수 안타를 만들자 1루의 에드먼 전력 질주의 메이저리그 최고의 강타자 중에 한 명인 오타니와 주자 1루와 3루 찬스를 김혜성이 만들어줍니다. 현장 중계진은 9번 타자 김혜성이 오타니 앞에 밥상을 다 차려줬다고 말하면서 9번 타자가 저렇게 잘해도 되는 거냐, 이런 타자를 왜 로버츠는 플래툰을 적용하며 출전 시간을 들쭉날쭉하게 하는 거냐라고 한마디 하는 것을 잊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후속 타자 오타니가 나오자 상대 감독은 결국 버커트를 강판시키고 새로운 투수를 올려 이 장면을 본 많은 팬들은 김혜성이 첫 타석에서는 삼진을 당했지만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 하나로 투수를 강판시켜 버렸다. 통쾌하다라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후속 타자 오타니가 투수 앞 땅볼을 치며 아웃되어 결정적 찬스를 날리자 팬들의 아쉬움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이 찬스를 놓친 다저스는 결국 7회까지 단 1점을 내지 못하며 샌디에고에 끌려갔고 7회 초 주자 1루와 2루 투아웃 상황에서 김혜성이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 에스트라다는 긴장한 나머지 초구를 폭로 던지고 이 때문에 다저스는 1루와 2루 주자가 2루와 3루가 되는데요. 에스트라는 자신의 실수로 주자를 2루와 3루로 보내자 절대 안타를 주지 않으려고 김혜성의 몸쪽 무릎 아래쪽을 집요하게 공략하는데요. 김혜성은 에스트라다의 의도를 잃고 좌우로 들어오는 에스트라다의 로케이션에 대응공을 커트해내며 풀카운트까지 상황을 끌고 갑니다. 에스트라다는 6구째 김혜성의 몸쪽에 바짝 붙이는 무려 98마일짜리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고 이것을 김혜성이 놓치지 않고 받아치지만 이것이 유격수 앞 땅볼이 되면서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김혜성은 1대5로 뒤지는 9회 말 원아웃 주자 1루와 3루 찬스에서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김혜성은 상대 투수와 끈질긴 접전 끝에 2&2까지 가며 팬들의 손에 땀을 쥐게 했는데요. 이때 상대 투수는 몸쪽 아래에 들어오는 98마일짜리 포심이 좌안에 들어오지만 이것을 심판이 잡아주지 않으면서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을 펼칩니다. 김혜성은 상대 투수가 99마일짜리 포심을 아래쪽에 던지자 이것을 그대로 받아쳤지만 유격수 앞땅볼이 되며 물러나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다저스는 샌디에고에게 3대5로 쳐 경기를 지켜본 다저스 팬들을 아쉽게 했습니다. 한 팬은 플레이 스타일이 마치 2000년대의 이치로 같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김혜성의 이적은 단순한 트레이드가 아니라 상징적인 전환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실력과 성과로 입증한 선수가 조직 내의 불공정함에 맞서 스스로의 길을 선택한 것이기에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메이저 리그 내에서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겪는 문화적 편견과 시스템적 한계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는 지금 그의 결정은 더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 베이스볼 저널의 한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혜성의 이적은 하나의 계약이 아니다. 그것은 메시지다. 우리는 더 이상 재능을 벤치에 묶어 둘 수 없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지만 때때로 한 명의 결정이 더 큰 파장을 불러옵니다.
김혜성의 이적은 다저스라는 구단의 현재를 드러내는 동시에 자이언츠가 미래를 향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지 그려내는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팬들이 그에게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나에서의 마지막 안타, 우리는 기억할 겁니다. 거기서 더 높이 날아줘요. 이 말 속엔 아쉬움과 응원이 뒤섞여 있었고 그만큼 김혜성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존재였습니다. 그가 떠났고 이제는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팬들에겐 하나의 공통된 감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는 떠났지만 우리는 그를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김혜성은 샌프란시스코에서 다시 한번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